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동차 점검 앱을 개인 프로젝트를 맡은 오상수입니다. 아직 저는 미완성이고요. 구현된 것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기획 의도는 신차를 구매, 아니, 신차를 구매하신 사람이나 사회 초년생들이 자동차 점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네, 니즈를 파악했고 제가 필요해서 자동차 점검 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프로젝트 라이브러리는 이제 다트를 했고요. 프레임워크는 이제 Flutter로 했고 주요 라이브러리는 네, 고라우터, 그다음에 Supabase, 네, Provider, Intl 아직 네, Provider, Intl 이것까지는 사용했습니다. 네, 목차로는 이제 로그인, 회원가입, 메인 화면, 자동차 입력 화면, 그리고 자동차 정보 및 최근 내역 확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로그인 페이지는 이제 이메일로 구현을 했고요. 이제 데이터는 Supabase로 저장을 했습니다. 네, 회원가입 페이지는 이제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 이름, 전화번호를 네, 입력받을 수 있고요. 데이터는 이제 user impl, impl 테이블 안에 저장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는 이제 차량 등록을 통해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는 점검 내용에서는 이제 점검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등록에는 제조회사, 차량 선택, 연료 유형, 뭐 키로수, 차량 넘버를 입력받을 수 있게 했고요. 네, 그리고 정기 정보 앱은 이제 최근 내 정- 내역이랑 이제 해당하는 오- 정보를 넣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시연 영상은 여기에다 넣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회원가입을 통해서 전화번호를 받고 여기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로그인은 해당하는 데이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Supabase에 저장하게 되었고 이제 차량 등록을 통해서 현대는 제조회사를 받고 차량 선택은 이제 소나타를 받게 되고 연료 유형은 가솔린을 받게 됩니다. 네. 주행한 키로수는 이제 해당하는 차량의 헤드 키로수를 받고 차량 번호 넘버는 이제 해당 차량 넘버를 받게 됩니다.
네, 이거는 제가 잘못 들어간 거고요. 네, 차량 점검을 통해서 네, 해당하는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이제 해당하는 오일을 누르면 밑에 이제 날짜가 나오면서 데이터가 또 나옵니다. 아직 이 데이터 부분이 오는 부분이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거는 제가 로직을 잘 못 짜서 나중에 수정할 계획입니다. 네, 로그아웃을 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